자, 지금부터 배뱅이 굿을 여는데 꼭 이렇게 하는 것이었다. 이때가 어느 때인고 하니 저 서울 사는 양반들이 저 귀신들하고 사촌지간에 형제지간에 연을 맺고 살던가 보더라. 이때 저 서울의 이정승, 김정승, 최정승, 삼정승이 재산은 많으나 슬하에 일점 혈육이 없어 그 명산대차를 찾아가서 아들, 딸을 좀 많이 낳게 해보겠다고 삼정승, 삼부인이 아니고 부인 셋만 명산대차를 올라가는데 꼭 이렇게 가는 것이었다. 에이, 목욕 재계를 고이하고 세류 같은 하는 머리 한김 기물 덮고 끼고서 산천기도를 산천기도를 들어간다. 아, 이렇게 용산대차를 찾아가서 노조 좋은 데 가가지고 빌고 정성을 들였더니 지성이면 강천이라 힘든 단계 꺾어지면 공론탑이 무너지랴. 그날부터 여기 또 혹시 절에 가서 공들여서 노신 분들 있을 수도 있어. 지성이면 강천이라 힘든 단계 꺾어지면 공론탑이 무너지랴. 그날부터 요 앞에 있는 요 썽그리 사모랑 그 뒤에 안경 사모랑 그 옆에 목두리 사모가 아주 그냥 그날부터 택이 있어 한두 달에 비가 되고 다섯 여섯 달에 오장육부가 생겨서 아하 몇 달 만에 세상 밖에 나올 적에 요 삼부인의 배가 남산만해졌구나. 아, 이렇게 삼정승 부인이 그냥 배가 남산만 해져가지고 아주 집은 그냥 어디에 부자로 잘 살면서 용산구 한남동 일대에 살던가 보더라. 땅값은 한밤 자면 하루 새 올라가고 이렇게 집집마다 빌어갖고 한 집에 하나씩 낳기는 낳았는데 그해 신수가 운수 대통을 했던지 한 집은 딸을 낳고 한 집은 여자애를 낳고 또 한 집은 요 계집아이를 낳던가 보더라. 자, 이제 이름을 또 어떻게 짓는 거 하니, 자, 태몽을 꾸는데 멀건 하늘이 갑자기 쫙 하고 벌어지더니 다리 세 개가 쫙 찢어지길래 치마폭에 냉큼 받아온 요 앞집은 세월이. 아, 또 태몽을 꾸는데 멀건 하늘이 쭉 하고 벌어지더니 요번에 다리 네 개가 뚝 떨어지길래 치마폭에 냉큼 받아온 요 뒷집은 내월 3월이어야 4월이지. 요 가운데 집에서 또 태몽을 꾸는데 멀건 하늘이 쫙 하고 벌어지는 이번엔 다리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하얀 백발 노인이 나타나서 베베 트는 달비 한 쌍을 탁 던져주면서 용산구 한남동에서 무럭무럭 잘 자랄 테니 잘 키우시오. 거기서 애를 한참 키우다 보면 용산구 한남동 일대 모든 용산구의 땅값은 다 올라갈 것이니 연립주택이든 단독주택이든 아파트든 빌라든 상관없이 무조건 사라. 하는 이렇게 태몽을 한꺼번에 주면서 주길래 가운데 집에 이름은 배뱅이라고 지어놓으니 요렇게 2023년까지 배뱅이 굿이라는 게 남아있던가 보더라.
저 할매 졸고 있다요. 이렇게 집집마다 쑥쑥 놓은 이 딸 자식들이 그저 5, 6월에 물 준 오이자라듯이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아 그냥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네월이는 시집을 가서 아들 딸 낳고 잘 사는데 요 가운데 집 배뱅이가 늦게까지 시집을 못 가고 있다가 저 서초동 넘어 그 남의 가족과 약혼을 해놓고 그저 예장 혼수를 바리바리 받았는데 해가 돋아이강다 달이 돋아말강다 길주면 전해조명 주접필 상동주 흑공단 목공단 만수천사 농구단 재련공단 와룡단 연한단 공단 해조해조 남자주 호황 헛대 무명 샤넬 핸드백에 구찌 선거리에다가 이렇게 베르사체 이런 걸 가득히 받아놓고 낮에는 바느질하고 밤에는 물레질하면서 시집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게 아 이때에 저 강원도에 아주 어여쁘게 생긴 상자 중에 시주 염불을 하러 내려왔는데 다른 데 간 것이 아니라 요 배뱅이네 집 중문 대문 앞에 와가지고 염불을 했던가 보더라. 소승문안이로소이다. 일심으로 정령은 극락세계 시주하오 시주하오 오늘 오신 시주 좀 하시오 하고 이렇게 염불을 하다가 안을 가만히 내다보니까 어떤 아가씨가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있는데 이 배뱅이가 또 얼마나 예뻤던지 간에 이 상자 중에 아주 그냥 그 배뱅이 아가씨를 보고 아주 그냥 녹초가 됐던가 보더라. 걱정 창생만민 시주님네 이내 말씀대로서 인간 세상에 나온 사람 빈손 몸으로 나오셔서 돈 내려고 막 앞에 벌써 저렇게 가방을, 아직 돈 낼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 상자 중이 녹초가 돼가지고 그냥 자기 절로 돌아갔는데 매일같이 생각하는 게 그 배뱅이 아가씨 바느질 하는 것만 눈에 어른거려가지고 아 그냥 석가모니 얼굴을 봐도 그렇고 부처님 얼굴 봐도 그렇고 관세음보살을 봐도 그렇고 지장보살을 봐도 문수보살을 봐도 그렇고 저거 주지 스님을 봐도 배뱅이 아가씨 얼굴로 딱 보이니까 아유 다 죽겠다 하고 뻗어 있으니 주지 스님이 아유 얘가 나가서 그래도 시주 염불을 해갖고 와야 우리 절이 먹고 사는데 그래 얘 상자야 도대체 너 왜 이러느냐. 아유 스님 말씀 좀 하십시오. 제가 저 밑에 전서골에 시주 염불 내려갔는데 그대 아가씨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그냥 아무 걸 봐도 그냥 그 아가씨밖에 생각이 안 나니까 아주 스님께서 그냥 저를 살리든지 죽이든지 스님 마음대로 하시고요. 아유 그냥 나도 그냥 그 아가씨만 안 보면 당장 죽을까 죽을까 알아서 하십시오. 아 이러니까 주지 스님이 오냐 그래 내가 널 죽일 수야 있겠느냐. 그래 어떻게든 널 살려보겠으니 기다려봐라. 그래 그래서 이 주지 스님이 여러 스님네들을 데리고 저 용산 뒤에 있는 남산에 올라가서 쌀이나무를 싹 베다가 산림과에서 뭐라고 했다더라. 아주 그냥 싹 베다가 채독을 하나 잘 만들었는데 그 채독 속에다가 밀가루를 안 담고 요 그냥 상자중을 집어 넣어가지고 잘 이렇게 종이로 갈라가지고 독을 하나 딱 만드니까 영락없이 밀가루 담는 채독이 되었던가 보더라. 그래서 그냥 여러 스님네들이 그 채독 속에다가 밀가루 안 담고 이 상자 좀 집어여갖고 그걸 짊어지고 배뱅이네 집을 찾아가는데 또 용산까지 갈래니 이렇게 한참을 가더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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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뱅이네 집을 찾아간다. 어서 감자 배뱅이네 집을 찾아간다. 아이고 여보 주인장 계시오. 아이고 이번에는 아주 그냥 번뜩 들어가고 대답을 금방 하네 그려. 아유 우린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 강원도 절에서 왔는데 우리가 이 시주 염불을 이 용산에 어쩌면 이렇게 인심이 좋은지 우리 절에서 재지낼 때 쓸 이만큼 밀가루를 이렇게 채집을 이렇게 쫙 해서 이제 시주를 했는데 요걸 이대 아주 깨끗한 방 웬만하면 그 땀인 방에다가 한 3개월만 보관했다 주시면 저희가 그때 찾아가서 우리 절에서 재지낼 때 정성댁도 아주 잘 빌어드리고 하겠으니 3개월만 보관해 주십시오. 아 이랬더니 최정승이 진짜 그 속에 밀가루가 들을 줄 알지 응당생심 어찌 이렇게 상자 중에 저렇게 크게 생긴 상자 중에 들을지 알 수가 있어야지. 그래서 그냥 그 최정승이 그냥 그 채독을 갖다가 배뱅이 방에다가 딱 갖다 뒀는데 배뱅이 아가씨가 낮에는 바느질하고 밤에는 물레질하다가 아 낮에 스님네들이 왔다 갔다 갔다 왔다 하던 생각을 하니까 어느 때문에 자기 집 앞에 가서 번데기 잘생겨갖고 시주염불 잘해갖고 그 상자중이 보고 싶어서 그냥 물레질 하다 말고 이런 소리를 했던가 보더라. 삼승 팔승 12승 가서 어느 서방님을 의복해주나 보고 나지. 아 이렇게 우니까 그 채독 속에 있던 상자중이 아니 무슨 뭐 타령을 하는데 내가 뭐 어디에 와 있는 줄 알 수가 있어야지. 옳지. 그래서 내가 뚫고 나가지는 못하니까 밀가루 채독 속에서 소리를 한번 질렀던가 보더라. 내가 진짜 나를 보고야 싶던 밀가루 채독의 뚜껑을 붕 뜯고 보아라.
아 이래놓으니까 배뱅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은장도를 끄집어내서 어느 걸 열어야 좋을까 하다가 딱 열고 보니까 밀가루는 간 곳이었고 귀가 박죽같이 생긴 요런 상자중이 가만히 앉았대가 보더라. 그래서 이 두 청춘 남녀가 낮이면은 채독 속에 집어넣고 밤이면은 채독 밖에 끄집어내놓고, 여기 혹시 전적 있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 저기 저 봉이 가던 아저씨, 희봉이 아저씨는 했을 가능성도 있고, 좀 남봉분이잖아. 그래서 그냥 넣고 빼고 넣고 빼고 그냥 이 낮에는 집어넣고 밤에는 끄집어놓고 여러 달 재미나게 놀다가 이 상자중이 여보 배뱅이 낭자 우리가 이렇게 부모님 눈 속에 살 도리가 없으니 내가 저 황해도에 가서 돈을 많이 벌어서 명년 23일에 꽃피고 세울면 꼭 데리러 오리다. 그때 우리 한번 잘 살아봅시다. 어디 뭐 도망을 가든지. 언약을 굳게 하고 이 상자중이 돈을 번다고 갔는데 하필이면 개성공단을 갔던가 보더라. 아이고, 개성공단의 문을 닫더니 여지까지 문을 안 열어서 상자중이 아직도 돌아오지를 않아. 배뱅이가 그냥 기다리다 기다리다 그냥 상자중을 너무 많이 기다리다가 상사병이 나서 죽어버렸네. 아 이러니까 최정승 댁이 아유 세상에 무남동녀 외동딸 하나님께 시집도 가기 전에 덜컥 죽어노니 여보 영감 우리가 이렇게 많은 재산 또 어디다 쓰겠소. 우리 그저 전국에 있는 무당들을 죄다 불러다가 우리 딸 배뱅이 혼을 불러내는 무당이 있거들라. 우리 그 무당한테 재산 중에 반을 뚝 떼서 줍시다. 아 이러니까 최정승이 그래 귀신 믿는 시절이라 그럼 그럽시다. 저 다른 집들도 아이고 딸 자식 죽었는데 무당 불러 구슬하니까 그 혼이 그대로 와갖고 있는 말 다 한다고 합니다. 우리 그냥 재산이 다 털어먹는 한이 있어도 그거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최정승 집에 석 달 열흘 100일 동안 굿판이 벌어졌는데 이 여러 무당들이 굿을 하고 하는데 다 하자면 한 다음 달까지 해야 돼서 오늘은 그중에 딱 한 팀만 뽑아서 굿을 보여주는데 저 구로 치면 용산구요 동으로 치면 한남동에서 왔다고 하더라. 에라 임금 만세라, 에라 임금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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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로다. 오늘 여기에 오신 여러분 재수나 소망을 생길 적에 아드님은 출세하고 따님은 시집잘 가고 있는 자손은 수명장수 어머님들은 오래오래 사시고 양로원 안 가게 사실 적에 무슨 뭐더라 그거? 절대로 절대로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그 요양병원에 안 가게 내가 도와보고 이렇게 할 테니 배뱅이 혼이야 오거나 말거나 오늘 오신 여러분들 두 다리 멀쩡.
도와주고 우리는 정상 치매 안 걸리게 도와보고 서울시가 아무리 넓어도 용산구에 사시는 분들은 재수가 있게 도와본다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 그냥 무당들이 와서 굿을 해도 도무지 배뱅이 혼이 오질 않아서 이 배뱅이 어머니 아버지가 저 안채 가서 그 땅에 나오지도 않아. 아 이러고 있는데 저 평양에서 어떤 건달 녀석이 아 무당집 안채 살았는지 기생집 뒤채 살았는지 모르는 굿거리가 없고 모르는 타령이 없던가 보더라. 아 강산유람차 내려오다가 아 그냥 배뱅이네 굿하는 동네 주막집에서 막걸리 한 잔 마시다가 가만히 낮에 들으니까 덩덩 소리가 나. 여보 주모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요? 아이고 넌 이 동네 잘 몰라. 이 동네 이정성 김정성 최정성 삼정성 이재상 많아 스라일점 열격서서 명선대책 찾아가서 따라다 말하고 비고정설 아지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내월이 강제집 되고 무럭무럭 세월이 내월이 시가 잘 사는데 감자집 배뱅이 이게 다 남가이 해당도 다른 다른 동물 그점을 제가 막 이렇게 받아놓고 예, 세월이 내월이랑 손 만지면서 그냥 네 손목 꼽니 내 손목이 먼저 뜯을고 할아버지께서 잘 놀면 잘 논다고 하면 주시고 못 놀면 못 놀라고 하면 주시고 나가면 나간다고 하면 주시고 놀아면 아우냐 그냥 종 들고 해서 꼭꼭 해서 건너방 시동 위에 올려놓고 간다 이게. 아 이렇게 평양에서 온 건달 녀석이 동네 주막집에서 주막집 할머니한테 배뱅이 죽은 내력을 몽땅 다 알아가지고 엉터리 붓으로 돈을 좀 벌어보겠다고 배뱅이의 집에 왔는데 지금 그 무당이 나오는 것이 없다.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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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안 나온다.
나왔소이다. 불쌍히 죽어 황천 갔단 배뱅이 혼신이 오늘날에 우리 박정욱 선생 발표에 왔소이다. 오만이 어디 갔나요? 오만 아니 어디를 갔나요? 살았을 적 같으면은 내가 어딜 갔다 온다면은 우리 오만이 그 나를 보고 동지섣달 꽃 본 듯이 어두운 밤에 불 붙듯이 하나 딱 뛰어서 나오려 뭐 죽어지고서 길을 갈라서리.
술을 꼬시오 꾸려 오면 온 줄 알면 가면 간 줄 아나. 오만이 어딜 갔어? 이렇게 울다가 함경도 할머니가 가만히 두고 보니까 요건 정말 배뱅이 꼭 왔어요. 안방에 들어가서 하는 말이, 배뱅이 오만이 고조 빨리 나오겨. 요건 정말 배뱅이 꼭 왔으니 빨빨 나와보겨. 아이라 이제 구청 뒤에서 다 듣고 있는데 이 건달치가 또 한마디예요. 우리 오만이는 어디를 가고 함경도집 할머니가 나오십니까? 함경도집 할머니 그지간이 기체우이나 망가오니까 나는 죽어서 역시는 북망산천에 깊이 깊이 묻혔건만 영원이야 죽었으면 나자동 천방에 버리겠어. 내가 어려서 시집갈라고 할 적에 예장받아둔 비단 다리도 다오를 강단 해가도 다리를 강단 김치무치성 다리만에 파도 배백이 우리 꼭 왔으니 나보는데 박수무당 앞에다가 반에다 줘요. 오마니 오만 예장 받아둔 비단이라도 단에다가 주면은 강천에 가서 오만이 봄 적에 이따금씩 꺼내고 오만이 봄도 보겠어요. 빨리빨리 해! 내도 오만이 아버지 어딜 갔어? 오만이 아버지 어디 갔어? 계속해. 아, 이렇게 오니까 이제 세월래 내월래를 찾아야 되지. 세월래를 찾아야 돈이라 좀 돌아갈 찾아서 이 건달치가 또 창슬 또 한 말에 오마니 아버지 또 한 가지가 분하고 원터 하위하다. 내가 자라날 적에 앞집이 세월이 뒷집이 내월이가 같이 자랄 때니 이같이 왔으면서도 나를 모른 채 하는구나.
세월아 만나보자구나. 너희들이 나를 만나보자고 그냥 집으로 돌아간다면은 내가 부탁을 떠나갈 적에 어여본 기혼년 몽땅 다 잡아가겠다. 세월아 세월아. 예예예예. 언제 세월이 내 혼자 알으시지? 예. 세월래 내 원래야 말 들어라. 나는 죽어서 북망산천에 가서도 아직까지 이름을 고치지 않았다마는 너희들은 나중에 내 이름이나 고치지 않으느냐. 세월래야 내 원래야 세월래야. 예예예예. 내가 왜 이름을 고치냐? 난 너 죽은 다음에 세월이, 아! 내 월이. <laughs> 자기네들이 같이 이름을 세월래 원래야 말을 들어 보아라. 아까는 분한 심에 그리하지만 형제지간의 복을 묻기 어찌 화를 내냐. 동방상의 명을 빌고 강태공이 나고 손파시 후파시 160을 전개해주는 스승 근자 속되지 말고 우리 평안히 잘 끌어 마지막 왔다가 가는 길에 마지막 병이로다. 너희들하고 나하고 시내가에서 빨래질하면서 빨래도로에다가 네 손목이 크냐고 내 손목이 크냐면서 서로서로 말리더니 세월을 내원의 손목이나 한번 짚고 지어보자구나. 예예예예. 난 죽으면 죽었지 손목은 못 떼겠다. 아, 세월내 내월내가 손목을 못 떼니까 동네 할머니도 왔다가 세월내 내월내야 배뱅이가 꼭 왔다. 어서 손목 좀 조금 만져보라 해라. 이 건달, 이 아가씨들이 손목을 쓱 대니까 이 건달지비가 너의 손목을 지어보니 살았을 적에 만지도 손목이 그냥 그대로 표지하는구나. 마지막 왔다가 가는 길에 다시 못 볼 세월내 내 원래 손목이나 한번 짚고 지어보자구나. 섰다 국물 낮추지 막 주물러 막 주물러 막 주물렀어요. 나오세요 박정욱 선생님. 막 주물러 막 주물렀어? 설득 왜?
뭐 주무세요? 뭐 주무르세요?
그만 좀 이게 우는 것만 30분 걸려. 내 프로가 많이 남아서. 우리 저.